지금. 자, 그래 보시면 되고요. 자, 5번 봅니다. 5번에 농지연금의 제한, 연접 제한이 있어요. 연접 이게 조금 애매한데, 우리가 이제 농지연금을 받으라 하면은 이 연접이 돼 있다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2018년 1월달 이후에 경공매 낙찰받는 사람은 2년 이상 보유가 필요하고요. 거리 제한도 추가됩니다. 그럼 뭐 거리 제한이 뭐냐 그러면은 담보농지가 소재하는 그 소재지하고 그와 연접한 시군구 또는 담보농지까지 직선거리가 30km 이내인지 요거를 이제 따지는 겁니다. 자, 한번 봅니다. 근데 표를 찾아놨는데 요 보시면은 막 표가 있죠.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연접하는 거는 예로 대전이다 하면은 뭐 공주, 연기 뭐 이런 거다, 그죠? 요것들을 연접한다고 봅니다. 연접. 그죠? 그러면은 우리 창원 같으면요. 여기 창원 같으면 뭐 함안, 진주, 고성, 김해, 창녕은 되는데 의령, 합천, 거창 이런 데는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 연접이라 그래요. 연접. 연접은 우리 농지연금에서 연접하는 이야기는 이게 이제 우리 농어촌의 주택의 특례 연접하고도 좀 달라요. 개념이 잘 보세요. 농지연금은 그와 연접한 시군구 또는 담보농지까지 직선거리가 30km다. 자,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창원에 있는데 창원에서 의령은 이게 안 됩니다. 함안 창녕에서 하고, 이거 창원이 여기죠. 여기 이제 창원인데 이 함안 의령, 함안 창녕은 되는데 의령은 안 돼요. 이게 안 되죠. 의령은 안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30km더라 일 수가 있겠죠. 또 가깝다 보니까 그거는 된다 말입니다. 그거는 되겠다. 농지연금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주택연금하고 농지연금이 주택이 그러면 어차피 살 것 같으면은 앞으로 자기가 농지도 자기가 노후에 연금을 받는 쪽으로 고리 사는 게 좋아요. 너무 멀리 하지 마시고, 그죠? 그럼 내가 지금은 서울에서 봉업제인데 내가 한 60살쯤 되면은 틀림없이 양평에 가 있을 거다. 양평에, 자, 양평 봅시다. 양평은 연집 어디입니까? 양평. 이 양평이죠.
양평은, 자, 다시요. 조금 크게 할게요. 양평은, 자, 어떻습니까? 양평인데 남양주, 가평, 홍천, 횡성, 원주 들어가네요. 원주, 여주, 광주. 그럼 내가 양평에 집이 딱 하면은 이제 이렇게 남양주, 광주, 여주, 원주, 횡성, 홍천, 춘천은 안 되네. 그죠? 안 되지만은 여기서 또 여기 30km 가면 또 된다는 거죠. 그래요. 이렇게 해서 내가 요 집이 여기 딱 하면 요 주변을 낙찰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농지를 받을 때는 그래야 나중에 좋습니다. 자,
어느 경우에 거제는 바다니까 연접을 없이 뭡니까? 거제가 있어요. 바다가.
거제는, 자, 봅니다.
땅으로 가면 안 되는.
창원에서 거제는 이 진해하고 연접을 봅니다. 연접 보는데 통영은 또 안 돼요. 이게 통영은 이게 벗어나고 안 됩니다. 거제는 연접을 봅니다. 거제는. 거제는 거가대교 있죠. 그래서 이제 창원 진해구하고 거가대교 딱 지내면 바로 거제죠. 그래서 연접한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연접이 규정이 조금 잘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서울 같으면요. 서울 같으면은 뭐 내가 남양주에 집이 있다 그러면 이제 가평, 포천 뭐 요런 데에 이제 농지를 요 말고 의정부 뭐 요런 데에 농지를 사셔야 되겠다. 이해가시죠? 그래야 되는데 남양주인데 저 파주 거 산다 그러면 뭣이 안 맞아요. 이게. 그래서 자기 주변에 요 그림을 잘 보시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어놨습니다. 이거를 또 찾아보기 힘들더라고. 어디에 붙었는가도 겨우 찾아갖고 이거 갖다 붙여놨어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임대의 대부농지는 몇 번 설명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구독션 가셔가지고 온비드 가셔가지고 부동산에서 임대해서 토지의 전답 과수원 해서 토지 면적을 1000 이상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은 나옵니다. 검색하면 되죠. 자, 그런데 농지 임대 대부에 적합한 농지는 5% 입찰 보증금이 필요하다 써놨어요. 근데 이거 보면은 자, 이 임대인데 임대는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데는 연접해라 하는 그 표시가 딱 된 게 주의사항에 표시된 게 있어요. 있고 안 된 게 있고 두 종류가 있어요. 그럼 표시 안 된 거는 막 문제 없다 봅니다. 그러나 주로 경남권을 보면은 창녕이나 이런 거 보면은 주로 연접을 많이 해놨어요. 김해시도 그렇고 뭐 농지 임대대부를 찾아보면은 연접된 데만 유하고 나머지는 무효처리하겠다 이놨어요. 그래서 그거는 눌리보고 자기가 예로 이런 거 눌리가지고 찾습니다. 찾아가지고 뭐 연천, 파주, 그죠? 파주, 뭐 거제, 고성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걸 사는데 예로 이게 지금 이제 46만 천원이다 파주에 보니까요. 이런 거는 낙찰받아 예를 50만 주고 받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입찰해 보면은 5%예요. 5%. 그럼 5%니까 2만 5천을 일단 내면 됩니다. 2만 5천만 내고 입찰했어요. 해가지고 이제 당첨이 되죠. 1대2 되십니다. 내가 이제 49만원도 있고 내가 50만 원 당연히 1등이 됐어요. 그러면 일단 2만 5천 들어갔죠. 그러면 5일 이내에 이제 답사도 또 더 해보고 좋아 해야 되겠다 하면은 잔금을 치르면 됩니다. 47만 5천 원을. 그럼 포기하려고 하면 2만 5천 주고 포기하면 됩니다. 일주일 이내에 막 포기하면 되니까 일단은 5% 내고 한번 해보시라고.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게 자기 동네 거를 찾아가지고 5%니까 얼마 안 됩니다. 100만원 그러면 5만원만 내면 돼요. 그럼 5만 내고 입찰해서 막 굳이 포기했다 하면 5만원 포기하면 됩니다. 이게 좀 어려운 거 없습니다. 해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포기하는데 일단은 낙찰을 받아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겠다. 농지연금도 지금 뭐 65세지만은 내년에 제가 여기 쪽 60세로 떨어진다고 떨어지고 지금 주택연금이 55세니까 농지연금도 또 60세 있다가 또 한 5년 있으면 또 뭐 55세 또 여기 나올 겁니다. 틀림없이 나올 거니까 지금부터 40대도 부지런히 준비를 해야 되겠다 싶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농지는 이렇게 보니까 많이 나와요. 나오는데 제가 누차게 하지만은 여러 농지가 때가 되면은 다 떨어집니다. 알아서 이렇게 1억 7천백이 뭐 4, 8천 떨어지고 주로가 2억짜리 같으면은 한 35%, 한 7천 주고 사요. 여러분들이. 만원 뭐 40%, 그럼 8천만이죠. 막 2억짜리다 8천만 산다, 낙차 받는다 그러면은 지금은 낙차 받아도 대출은 거의 뭐 2억짜리 8천에 받았는데 6,400, 88, 64, 6,400 더라 그러면 대부분 해줄 겁니다. 별 하자가 없으면 내가 볼 때는 한 대 지장이 없을 거예요. 없는데 이제 내년 되면은 이제 그것도 이제 금액이 2억 넘는 거는 이제 시끄럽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년에는 2억 넘는 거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걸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막 시간 지나면은 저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대학원 이제 은행 지임장 마치고 석사 박사 막 다 들어가고 다 마쳤지만은 석사도 입학해놔니까 졸업이 되더라고. 또 박사도 딱 입학해놔니까 또 졸업식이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박사학위도 주고 다 되는 거예요. 되는데 자꾸 그냥 구경만 하고 할까 말까 하면 안 됩니다. 할까 말 때 좀 하세요. 그죠? 해야 됩니다. 낙찰 받으세요. 받아가지고 예로 뭐 2억짜리가 8천에 받아놓으면요. 8, 8, 64, 6,400 대출되죠. 그러면 내가 1,600하고 취득세가 8천에 3.4%는 한 300 들어가겠네. 그러면 결국 한 1,900 들어갈 겁니다. 1,900. 그 들어가면은 거기 5년 지나면은 2억짜리가 4억 되고 5년 지나면 또 8억 되고 이러면은 월 300만원 반대 지장이 없어요. 그게 초점 맞춰야 되지. 자꾸 그냥 뭐 상가나 사갖고 단탈하면 해볼까 싶지만은 세상은 그 쉬운 게 아닙니다. 만만하지 않아요. 그래서 연금을 받는 것이 제가 보니까 지금 노후 준비하는 것이 제일 좋다. 어제 제가 교장선생님 만났어요. 만났는데 저녁에 그분은 중학교 교장선생님인데 연금이 한 400 되주라 했더니 350좀 된대요. 그래서 보니까 초등학교 한 400좀 되고 중학교 교장선생님 한 350, 그 다음에 세무서장, 우리 동기들은 주로 세무서장도 많거든요. 세무서장 퇴직한 많은데 그건 한 300 정도. 이렇게 보고, 조금 하급은 한 250에서 200에서 한 250 왔다 갔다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임의가입이라는 게 있으니까 소득이 없어도 됩니다. 전업주부 됩니다. 무조건 가입하셔야 돼요. 하셔가지고 국민연금 좋은 거는 이 물가 상승대로 또 올라가거든요. 우리 보험이 뭐 오르는 게 보험이 어디 있습니까? 물가 오르다 해서 더 봐주고 이거 없거든요. 국민연금은 물가가 오르면은 오른 대로 또 물가 상승률 따라서 또 보험을 더 주니까 안 좋겠나, 연금을. 자, 그래서 많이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9번입니다. 9번에 보면은 이제 농지연금으로 적합한가, 제천에, 그죠? 41%, 흥덕구에 64%, 음성군에 80%. 자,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10번, 함안군 군부, 그죠? 하동, 창원, 마산, 합포구, 구산면, 그죠? 진영, 예고, 많습니다. 많은데, 이 전국에 뭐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많습니다. 그럼 자기 좋아하는 지역을 해도 됩니다. 그죠? 굳이 멀리 할 필요 없고, 자기 좋아하는 근거리에, 이 농지를 사시면 돼요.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있으니까, 지금은 그래도 대출을 조금 줄인다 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부지런히 해가지고 일단 도전하세요. 도전하시면은 이렇게 싸게 사고 나면은 혹시 대팔아도, 농어촌 공사에 대팔아도 주로가 평당 16만 5천원, 제곱미터 5만원, 우리 경남 같으면은 막 그렇게 보통 대사하고 있습니다. 높은 건 안 사지만은 가격이 낮은 거는 보통 2년 지나면 또 사고 팔 수도 있으니까 좋단 말입니다. 준비를 하시면 좋겠고요. 제천하고 많이 있죠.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11번이다. 11번. 농지연금 11번. 자, 11번 몇 페이지죠? 자, 11페이지 8번, 9번, 10번, 11번. 자, 14페이지네. 농지연금으로 적합하며 2년 후에 농어촌공사의 평당 16만 5천원에 매도가 안 되겠느냐, 입니다. 자, 고성군 동해면 거는 이게 21에 680이죠. 자, 한번 봅시다. 자, 고성군 동해면에 이리 있습니다. 농지. 제가 막 답을 잡아놨죠.
자, 농지인데 1000평인데 이게 이제 9300이다. 그죠? 많이 떨어졌죠? 34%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 농업보호구역은 그나마 또 좋습니다. 농업진흥구역보다는 요거는 단독주택 신축됩니다. 단독주택 신축. 농업보호구역 외우세요. 단독주택 신축 허용. 신축 허용. 그럼 농업진흥구역 뭐냐? 단주택 아니고 농업진흥구역 같으면은 농아주택입니다. 농아주택하고 단독주택하고는 차원이 틀린 겁니다. 단독주택은 별장이 되는 겁니다. 그럼 서울 사람이, 부산 사람이 여기 와서 별장을 내가 지어야 되겠다. 요 땅에다가 됩니다. 아시겠어요? 바로 단독주택을 멋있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 자, 그래서 농업진흥구역보다는 훨씬 높다. 그죠? 옛날 말로 이 상대농지죠. 이거는 상대농지고, 농업진흥구역은 무슨 농지입니까? 절대농지죠. 농업진흥구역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에요. 같은 농지라도 요거는 절대농지, 절대농지고 요거는 상대농지고, 단독주택이 신축 허용되고, 좋은 거다 말이에요. 땅이 좋은 거고, 또 보면은 여기에 포장도로, 시멘트 도로가 뭐 접했다 해놨다, 그죠? 그래서 필지는 두 개네요. 두 개, 두 개다, 그죠? 두 개. 자, 뭐 딱 잘생겼네, 그죠? 두 개를 딱 줄을 서갖고 반듯반듯하고 지어놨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요런 데도 단독주택이 주로 농가주택이죠. 주로 막 그런데 여기는 하여튼 자기가 여기다 뭐 집을 짓고 앞에는 뭐 전답을 쓴다든지 뭐 해도 된다. 그 서울 사람들이 요런 거는 이제 살 수 있는데 농가주택은 안 좋죠. 안 좋은데 이거 별장을 지을 수 있는 단독주택이니까 좋다 말이겠어요. 그래서 농업보호구역 요런 거는 더 값을 더 치줍니다. 더 치줘요. 우리 저게 양산 가면은 못이 큰 게 있어요. 저수지 큰 거 있는데 그거 보면 위에 보면은 별장 같은 것들이 수십 채 들어와 있습니다. 그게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예, 농업보호구역은 그렇게 많이 모여요, 사람들이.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물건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물건이 좋다, 그죠? 그러고 이제 여기에 단가가 요런 거는 이제 공시가격이죠. 공시가격인데 경상남도는 주로 막 5만원, 제곱미터 5만원까지 된다 하니까, 그럼 곱하기 3.3을 하면은 평당 한 16만 5천원 정도 주고 사줍니다. 평당. 그럼 이게 평수가 1000평이니까 16만 5천원이니까 곱하기 1억 6,500에, 나중에 내가 1억 주 샀는데 2년 뒤에 1억 6,500 정도 팔겠다. 이렇게 하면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농어촌공사에 가능한 이야기고, 안 그러면 끌고 가다가 5년 10년 가다가 이제 연금 뭐 300만 받는데 그거 도전하든지 그렇게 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자기 동네를 잘 많이 있다.